빵은 먹고 싶은데 살찌고 혈당이 오를까봐 걱정이신가요? 밀가루와 설탕이 없어도 충분히 퐁신퐁신하고 달달한 빵을 만들어 볼 거예요. 솔직히 만들기도 너무 쉬워서 저 같은 자취생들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전자레인지로 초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데 저는 이번에 오븐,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어로 구워보고 그 비교 후기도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재료는 영상에는 사과가 3개가 있지만 2개만 써도 되고요. 당근은 1개만 써도 되고 그릭 요거트는 100g, 아몬드 100g 같은 양으로 준비해 주시고 계란은 3개만 쓰시면 됩니다. 따로 설탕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원재료의 맛이 중요한 레시피예요. 전 이번 사과가 달아서 맛있게 먹었어요. 작년엔 사과가 그렇게 비쌌는데 올해 사과 농작은 괜찮았나 봐요. 가격이 많이 내려왔더라고요. 그래서 전 너무 좋아요. 재료가 건강해서 당뇨 환자들도 먹을 수 있는 빵이에요. 레시피는 정말 간단해요. 다 믹서기에 갈면 반죽이 완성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믹서기 날 근처에 계란 같은 액체류가 있어야 고체 덩어리들이 잘 갈린답니다. 저는 갖고 있는 믹서기 용량이 좀 작아서 두 번에 나눠서 갈아줬어요. 반죽 느낌은 이 정도 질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반죽을 전자레인지로 구우시던데 전 이번에 전자레인지, 오븐, 에어프라이어 다 해보려고요. 내열 용기에 종이 호일을 깔아줘도 되고 오일을 발라주고 그냥 반죽을 부어도 됩니다. 전자레인지는 3분씩 3번 총 9분 돌려줬고 오븐은 상부 하부 180도에 30분 구워줬습니다. 에어프라이어도 180도에 30분 구워줬습니다. 짜잔! 그리고 완성된 모습인데요. 확실히 열 전달하는 방식이 달라서 그런지 같은 반죽인데도 형태가 좀 다르네요. 먼저 에어프라이어에 구운 빵은 공기에 노출된 표면은 그을렸는데 안쪽은 안 익었나 싶을 정도로 부드러워요. 단면의 밀도도 에어프라이어가 더 흐물거리는 느낌이고요. 전자레인지는 겉에 노르스름하게 익은 게 없어서 겉과 속이 똑같은 느낌이에요. 다만 수분이 제일 많이 날아가서 그런지 제일 단단하고 포실포실했어요. 오븐은 전자레인지와 에어프라이어의 중간 정도의 단면인데 겉면이 다 노르스름하게 익었어요. 살짝 겉바속촉 느낌이라 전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 전 아마 앞으로 해먹는다면 전자레인지 혹은 오븐으로 구울 것 같아요. 시간이 없다면 전자레인지로 굽고 아니라면 노르스름한 겉면을 더 선호하니까 오븐으로 해먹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사과를 이용한 건강한 디저트 레시피 들고 올게요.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 뵈어요.